안녕하세요, 휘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드디어 올해 마지막 날인데요. 저는 지금 오전 촬영을 마치고 이제 오늘의 여행을 하러 떠나고 있습니다. 오전에 촬영한 것들은 이 영상에 같이 안 올릴 것 같아요. 내년 이, 삼월쯤에 올릴 예정이니까 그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시간도 조금 늦은 건 아닌데 지금이 오후 열두 시 정도 됐어요. 그래서 어디 멀리 가거나 많이 가긴 힘들 것 같고 오늘은 주쿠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라주쿠 그리고 신주쿠 여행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럼 일단 하라주쿠로 넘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하라주쿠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쿄메트로를 타고 와서 메이지 진구라는 역에 내렸는데 맨날 야마노테센으로 하라주쿠역에 내렸다 보니까 여기가 어딘지 감이 안 오네요. 근데 이걸 보니까 이 근처에 메이지 진구, 메이지 신궁이 있다는 것 같고 일단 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연말이다 보니까 포장마차가 섰네요. 이야, 날을 잘 잡았구만. 이게 또 일본 감성이죠. 타코야끼, 야끼토리, 여긴 카라아게, 여기는 고구마 튀김. 아, 맛있겠다. 또 있네 앞에. 아, 이런 못 참을 것 같은데. 야, 이 카스테라. 여기는 탕후루. 여기는 뭐야, 문어구이인가봐요. 여기는 떡. 여기는 초코바나나. 아, 맛있겠다. 비주얼이 다 미쳐가지고. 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얘. 비주얼 최강인데? 와우, 여기 케밥 인기가 많네. 케밥 먹을까? 오백 엔이네요. 맛은 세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단 거, 중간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가야죠. 이야, 맛있어 보인다. 야, 카라쿠시테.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야, 맛있게 생겼네. 도쿄 와서 케밥을 두 번이나 먹네. 음, 하나도 안 매운데? 제가 원래 한국에서도 케밥을 많이 안 먹었는데 도쿄 두 번이나 먹고 있잖아요. 맛있네요, 확실히. 이 빵과 양배추와 고기와 소스의 조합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네, 제가 정말 추억에 빠져 살았던 하라주쿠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뭔가 이 도쿄에 어울리지 않는 듯 하면서도 어울리는 하라주쿠 역사를 너무 보고 싶었어요. 와, 그리고 여기서 한 바퀴 삥 돌면 짜잔, 여기가 이제 타케시타 도오리죠. 타케시타 거리, 하라주쿠의 제일 메인 거리입니다. 야, 사람 많네요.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라이브나 아니면 피클에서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하라주쿠에는 썰이 하나 있어요. 진짜 어릴 때 왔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 그때 무리하게 왔는데 혼자 그때 와서 그때 당시에는 디지털 카메라를 썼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왔어요. 첫 여행지가 하라주쿠였는데 그때 카메라 고장났어요 갑자기. 그래서 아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이 근처에서 일회용 카메라를 하나 샀단 말이죠. 근데 그게 잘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뭐 이런 식으로 잘 되나 안 되나 보고 있는데 이 앞쪽에 바로 흑인이 형이 하나 있었어요. 엄청 등치 크고 삐끼 형. 근데 그 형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영어로, 근데 뭐라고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뜻은 대충 아니까 영어로 너 나 찍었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안 찍었다 이랬더니 그 사람이 네가 만약에 날 찍었으면 난 널 쏴 죽일 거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총 모양 그냥 빵야빵야 하면서. 그래가지고 엄청 무서워서 일단 빨리 이 거리를 벗어나서 돌아와서 다시 구경을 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참 그 추억이 있어요. 그때는 무서웠지만 지금 생각하면 좀 재밌는 썰이죠. 아무튼 그랬다고 합니다. 여기는 참 옛 그대로네요. 약간 홍대 거는 느낌이 너무 많이 나요. 여기 지나가면. 왼쪽에 이런 흑형이었어요. 이 사람 좀 착해 보이긴 하는데 그때는 거의 격투기 선수급으로 컸거든요, 몸이. 그리고 하라주쿠 뭡니까 여러분? 크레페죠. 크레페 하나 먹어줘야죠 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크레페를 사서 왼쪽 계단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나? 아무튼 이쪽에서 먹는 게 국룰이었는데 여기서 크레페를 사서, 그렇지 여기지. 여기 계단에 앉아서 먹는 게 국룰이었었는데 이젠 안 되나 보네. 그러네. 여기서 이제 흡연이랑 음식이나 애완동물 데려오는 거는 자제해달라고 하네요. 원래 여기서 먹는 게 국룰이었거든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근데 뭘 먹을지 모르겠네. 일단 저는 초코파라서 초코 위주로다가 먹어볼게요. 뭘 먹지? 딸기 아이스크림이나 바나나 있는 것도 있고 초코만 잔뜩 들어간 거 먹고 싶은데 지금 살쪄야겠네. 삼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치고 초코 쇼코라. 맛있어 보이네요. 아, 이거네. 삼십사 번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실화죠? 안에 크림이랑 딸기랑 초코 아이스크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맛있겠는데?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부터. 딸기랑, 와, 음, 차가워. 차가워. 음, 사실 하라주쿠를 일본 오기 전부터 추억을 떠올리면 이 크레페가 가장 먼저 생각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이게 워낙 유행했었어가지고 먹고 싶더라고요. 옛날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하라주쿠 오시면 크레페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간식. 다시 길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긴 뭐야? 하라주쿠 다운 곳입니다. 마이클 잭슨 옷인가? 이런 것만 파는 데 같아요. 특이한 옷들. 파티 옷인데 다. 다 오천 엔, 거의 오만 원 돈? 생각보다 싼 것 같은데? 야, 무섭다. 이제 일로 나가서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삥 돌아볼게요. 여기도 크레페 가게입니다. 하라주쿠 하면 크레페라고 말씀드린 게 왜 그런지 아시겠죠? 다시 온 길로 삥 돌아서 아까 제가 메이지 신궁 쪽에 왔잖아요. 메이지 신궁을 한번 잠깐 들려보겠습니다. 네, 다시 하라주쿠 역 쪽으로 왔고요. 아까랑은 좀 다르게 되게 신식 하라주쿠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없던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다리가 진구마에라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신궁 앞에, 메이지 신궁 앞에라는 뜻인데 이 다리가 또 굉장히 유명했죠. 지금은 그냥 건너는 다리 정도 역할이지만 예전에는 여기 코스프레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걸로 엄청 유명했던 곳이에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그냥 다리입니다. 이게 최근에 생긴 게 제가 옛날에 여기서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여기서 그 흑인 형한테 맞을 뻔한 거 참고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를 대고 밖을 찍었었는데 그때 이 건물이 없었어요. 이제 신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시각이 세 시인데 잘 왔네요. 여섯 시 사십 분에 열고 네 시면 닫아요. 일찍 닫으니까 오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이건 뭐 하는 데일까요? 저쪽에는 뭐 오뚜기나 인형이나 그런 거 넣지 말라고 돼 있고 그런 건 이쪽에 넣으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자기가 소지하고 있는 걸 넣는 것 같은데 왜 넣는 건지 모르겠네. すみません。一つ聞いても大丈夫ですか？
はい。
ここには何を入れるんですか？
あの、これ去年買ったやつなんですけど、古いお守りを今年一年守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と言って、
ああー。去年のものをここに入れて、新しいものを。
うん、入れて、また新しいものを買って、
あー、入れる意味は？
入れる意味はやっぱり古いものを、新しいものを買うのに古いのを持ってたら、その前の年の忌み汚れを一緒にしちゃう。
あー。
だから去年のもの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言って、この中にお払いしてもらって、新しいものを。
あー。あー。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그렇다고 합니다. 작년에 산 거를 새로운 걸 사니까 이제 이렇게 넣는 것 같아요. 이 안에는 뭐 화살 같은 게 있네. すいません。一つ聞いても大丈夫ですか？
はい。
先の屋根や、それを入れる意味は何ですか？
いや、はい。はい。あの毎年新しくの買うんですよ。
ああ、その矢も新しいのか。
で、いや、もう新しいの。
あ
で、その年その年のお礼を最後に収めるんで、
あ、ああ、先、ま、入れたのは去年の、今年のやつ。
はい。まあ、今年のお正月に買ったやつ、にせんにじゅういちねんぶん。
ああ、あ
で、今日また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ぶんを買って、いちねんかん。
あ、ああ、ああ、そういう意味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화살도 부적처럼 이렇게 넣는구나. 인터뷰에 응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들 여기 들어갈 때 인사를 한 번씩 하고 가요. 그게 좀 일본인들의 예절이랄까?
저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근데 제 채널을 보시는 한국인 구독자 여러분들은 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여기가 또 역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신사는 이제 일본 메이지 시대 때 황제였던 메이지 황제랑 쇼켄 황후를 신으로 모시는 신사예요. 메이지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여러분? 메이지 시대라 하면은 천팔백육십칠 년부터 천구백십이 년을 가리키는데 이때는 참 일본이 우리나라를 수탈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던 그런 때였죠. 천팔백육십칠 년엔 강화도 조약이 있었고 천팔백구십오 년엔 을미사변이 있었고 천구백오 년에는 을사늑약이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좋지 않은, 이게 아니라 안 좋은 곳이죠, 사실. 그냥 관광 정도로만 오시는 거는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으나 여기서 일본인들 따라서 인사를 드리거나 참배를 하거나 물건을 사거나 하는 거는 특히 여기서만은 좀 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나머지 생각은 여러분들의 자유니까요. 거기까지는 제가 강요할 수 없지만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도 그냥 오늘 천천히 산책만 하고 여러분께 조금만 보여드리고 나가려고 해요. 이 나무들도 다 인공적으로 심은 거예요, 그 당시에. 이야기에 의하면은 뭐 대만 등지에서 그때 일본의 식민지에서 가져왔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들한테는 오늘이랑 특히 내일 온 게 여기가 큰 의미가 있는 곳인 게 하츠모데라고 일본은 새해가 밝으면 신사에 가서 참배를 드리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규모도 엄청 크고 뭐 역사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한 해에 연초에 삼백만 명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내일은 그러니까 아마 여기는 인산인해를 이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약간 분위기 좀 보고자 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양 옆에 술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본 이제 전통 일본 술인데 신사 행사 때 쓰려고 각 양조 업체에서 기증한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광고 효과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장난 아니죠, 양도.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정말 생뚱맞게 와인통이 있어요. 이게 왜 있나 찾아보니까 메이지 그 왕이 생전에 와인을 엄청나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이거를 기증을 받았는데 백 년이 넘도록 뚜껑을 따지 않았지만 안에는 텅 비었다고 합니다. 웃기죠? 이게 아마 신사에서 일하는 누군가가 마시지 않았겠냐 하는 그런 도시괴담도 있긴 한데, 이게 백 년 동안 전쟁도 있었고 지진, 홍수, 해일 이런 게 다 있다 보니까 그 와중에 이렇게 실내 보관을 하잖아요. 전문가도 아니고 이 신사의 직원들이. 그렇다 보니까 이 통이 썩어가지고 다 증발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얘기가 정설이긴 합니다. 양도 엄청 많죠. 아, 아깝다 술들.
날 주지. 앞에 큰 토리가 하나 더 있고요. 그냥 화살표가 있어가지고 따라가면 됩니다. 아니면 저처럼 그냥 사람을 <laughs> 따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손 씻는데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다. 현대식으로. 대나무 모양을 했지만 현대식으로 깔끔하게 잘 돼 있네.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꽤 머네요. 여기 이렇게 또 작은 토리가 하나 있고 이제 일로 들어가면 됩니다. 화살이 여기 좀 그건가 보다. 뭐라 그래, 랜드마, 아 뭐라 그래, 좀 유명한 거. 여기도 화살이 이렇게 뜬금없게 있어요. 이야, 넓다. 제가 지금까지 갔던 신사 중에 제일 넓지 않나 싶네요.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수많은 신사 중에. 야, 이게 장난이 아닌 게 크기가 잠깐 일로 나가잖아요? 그럼 또 다른 길이 있어요. 또 다른 숲길이. 와, 야, 이건 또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 각각 다른 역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들 참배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내일을 위해서 돈 넣는 것도 그냥 엄청 크게 이렇게 해놨네요. 원래는 저쪽에 이 계단을 올라가서 저 하얀 데 넣는 건데 내일을 위해 준비를 하셨네요, 여기서. 먼저 이런 식으로 참배를 하십니다, 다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잠깐만 둘러보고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아, 저는 이게 또 새로운 길인 줄 알았더니 아까 제가 일로 들어갔고 그냥 삥 돌아서 일로 나온 거네요. 저는 일단 온 길로 다시 내려가서 일로 가면 오모테산도 지역이 나와요. 그쪽으로 가면서 좀 카페가 있으면은 들어가서 잠깐 몸 녹이고 쉬고 신주쿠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오모테산도 길거리입니다. 어, 비교하자면 굳이 서울에 가로수길이 있다면 도쿄엔 오모테산도가 있죠. 그 정도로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양옆에 이렇게 쭉 가게들이 늘어져 있고 옷가게나 뭐 화장품 가게나 그런 것들. 여기는 진짜 강남 같네요. 이렇게 큰 길을 걷다가 왼쪽으로 살짝 꺾어주시면 참 아기자기한 가게들이나 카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저도 처음 와봐요. <laughs> 방금 그 구글맵에서 하나 찾아봐가지고 가보고 싶은 카페가 생기긴 했는데 글쎄요, 찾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구경 천천히 하면서 가볼게요. 카페가 참 많아요. 구석구석. 이쁘죠? 약간 강남과 홍대 그 사이. 여기도 카페인 것 같고, 약간 큰 카페보다는 좀 작은 카페를 가고 싶은데 여긴 좀 멋쟁이들이 많이 있네. 모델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제가 감히 올 곳이 아닌 것 같은데요. 커피 한 잔 빠르게 마시고 티티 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볼 곳은 이 카페입니다. 재즈 유니온이란 카페인데 가끔씩 재즈 공연도 하고 하나봐요. 뭔가 그냥 재즈라는 이름에 좀 꽂혀가지고 와버렸습니다. 이래봬도 저 음악하는 사람 아닙니까? 계단 너무 좁은데? 올라가 볼게요. 어, 너무 좁아.
야, 분위기 완전 홍대 바 같다. 안녕하세요. 이런 분위기로 오고 싶었다고.
こちらメニュー表になります。
はい.
当店のおすすめはネルドリップコーヒーになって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お声掛けください。
はい. はい. 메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 추천이라고 하네요. 핸드드립인가봐요. 추천 먹어봐야죠 그럼. ネルドリップコーヒーお願いします。はい。 야, 분위기 끝장 진짜.
もう一回やるんだ。
옛날에 이제 홍대에 자주 갔을 때는 이런 재즈바 많이 갔거든요. 음악했을 때 좀 멋부리는 느낌으로 갔었는데 그때는 솔직히 그냥 멋부리는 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니까 좋다 너무. 야, 씨디도 많네. 파는 씨디인가 보다.
あ、別にどうぞどうぞ。自由にか構わないです。
이런 식으로 연도가 적혀 있어요. 이십일 년 칠월.
あ、じゃあもう。
재즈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 사장님이.
もう月にさんじゅうまんとかよんじゅうまんとかシーディーを買ってるんですよ。
아, 月にさんじゅうまん。
そうそう。とんでもないでしょ。
はい。
もう機械もめっちゃ高いんですよ。その、そのシーディープレイヤーろっぴゃくまんしますから。
そうですね。ろっぴゃくまん。
ええ。今かかってるのろっぴゃくまんのシーディープレイヤーです。
わあ。ジャズが好きで。
そうそう、ジャガー好きでやってるんですよ。
あ
本当は医者なんですけど、下で医者をやってるんですよ。
あ。あ
クリニックの上で、副業、副業でやってる。
あ。あ、い、あ、あ、そうですか。
これもここのライブです。
あ、ここのライブ。
もうに、ええ、僕のオリジナルのレーベル持ってるんですよ。
ああ。
で、ここでライブやってるんですよ。
か
すごい。
これで。うわあ、いい。아, 너무 친절하시네. 야, 이게 딱 봐도 비싸 보이잖아요. 육백만 원이래요. 육천만 원. 음악 사랑이 대단하시네. 부업을 하시는 건데 게다가 저작권이 걸릴 것 같긴 한데 적당히 끊어보겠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만든 씨디를 레이블 운영하신대요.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씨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좋다. 아, 이거지. 야, 오늘 간 데 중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니, 오늘이 아니에요. 도쿄 여행 중에 지금 제일 좋습니다. 와.
よって言って、見せられて、え、これですかって言って、今はこれから。
はい、これがカメラです。
後で編集する。
はい、編、はい、編集します。
これでカメラつけて喋ってる。
はいはい。へえ。これがおすすめの理由はありますか？
このネルっていうのが布で作ってるんで、口当たりがいいです。
はい。ああ。이게 이제 방금 만드신 그 정성이 가득 들어간 추천 커피입니다. 가격은 구백 엔으로 좀 센데 맛있을 것 같아요.
もう、これがいいんじゃない？
음, 美味しいです。
チョコレート好きですか？
아, はい.
よかったら イケアのチョコレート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の、ここは特にお菓子とかがない
すごい。あ、
ない、ないです。
そうですので、よかったら。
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케아 초콜릿을 또 이렇게. 아, 이케아 초콜릿 처음 먹어보네.
来てよかった。
음, 美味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かったですか？よかった。コーヒーも美味しいです。
はい. 잘 왔다 진짜.
で、
제대로 쉬고 있는 것 같은 느낌.
全部
진짜 쉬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集めてあるんです。
아까 라인 교환을 했는데 영상을 계속 보내주세요. 계속.
それも、免疫持たないんだよ。
지금도 보내고 계십니다.
そうです。
손님 계속 들어오시네요. 인기 좋네. 뒤에는 또 중국분이라고 하시네요. 한중일 모임이네.
何さんですか？
いいです。
イーさん、私、小野さん。
はい。あ、
イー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頑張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
아, 너무 친절하신데 저 할머니분 뭔가 따뜻해.
ここはね、ライブやるんですよ。
아, 사장님 레퍼토리가 똑같은데 너무. <laughs> 집분들한테도 영상 보여주시고. 이렇게 또 서비스를 받았네요.
まあ、ダメだったらダメ で、電話か もしれない。
아, 좋네. 이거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それは好んで飲まないんでいいですけど、これはあなたコーヒー好きだよね。
잘 쉬었습니다. 이야, 어두워졌네요, 그새. 아, 여긴, 여긴 언제 나가도 좁네. 자, 이제 신주쿠로 가보겠습니다. 어, 진짜 분위기 좋은 데서 너무 잘 쉬었네요. 여기는 제가 아래 링크 달아 놓을게요. 도쿄 놀러 오시면 꼭 한번 가보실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그럼 이제부터 이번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죠. 신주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일 일차에 이어서 삼 일차도 나레이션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 삼 일차부터 집에 돌아가는 영상까지가 또 영상이 너무 길어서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두 개로 나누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삼 일차의 첫 번째 영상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삼 일차 두 번째 영상은 신주쿠 갔다가 또 어딘가로 이동해서 새해 카운트다운까지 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빠비.